자, 진영이 형.
범석이 저 뭐해 저기서?
이거 찍으실 거야? 얼마 남았어요?
네.
빨개요?
아까 전에 안 건드려갖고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마지막인가 봐.
네.
쟤네 발 조심해. 야, 누구 찍으시면 바로 줘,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승호, 띵. 라인 타, 라인 타. 그렇지. 됐다, 받아, 받고 이제. 그렇지, 나이스. 내려와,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범석이 뛰라 그래.
끝까지, 끝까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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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세게 줘야 돼. 됐다, 됐다, 됐다. 줘, 바로. 오. 아, 해. 공이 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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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너 아까 전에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괜찮아. 그렇지, 안으로 타, 라인 타. 아. 자, 봐봐. 이제 한 명 한 명 들어온다. 그렇지, 그럼 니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2대. 좋아, 끝까지 해. 줘, 그렇지. 코너킥, 코너킥. 몇 분 남았지? 그 몇 분이에요?
5분 남았습니다.
아, 그렇지.
1분 남았어요?
5분, 5분.
12분에 끝내면 되겠다. 5분 남았습니다. 자, 끝까지 가운데 그냥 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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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잡아. 그렇지. 바로. 자, 내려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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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그렇지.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자, 가오씨 이쪽 봐주고, 이쪽. 자, 좋아, 정아, 끝까지 서만 줘, 서만. 그렇지. 끝까지. 서만 줘, 서만 줘, 성화. 끝까지 등. 그렇지. Nice, nice.
야, 한 명 나가야지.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해, 해. 정호야, 정호야. 그렇지. 내려오는 사람 봐야지, 내려온 사람. 정호야, 내려온 사람. 가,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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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늦어요.
슛. 끝까지, 끝까지. 뺏기면 안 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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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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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정호. 그렇지. 끝까지 좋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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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가, 가, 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정호 끝까지. 됐어, 됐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쉬어, 쉬어, 쉬어. 여기서 쉬어. 스톱, 스톱.
아, 외로워요. 정호 외로워요.
계속 죽이는데? 자, 강훈 씨 한번 봐줘야지. 둘이 겹쳐, 겹쳐. 자, 사람 봅시다. 사람, 사람, 사람. 자, 정호야, 서, 서, 서. 거기서. 넌 내려오는 사람만 보면 돼. 내려온 사람. 오른쪽. 정호, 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내려온 사람. 그렇지. 강훈 씨 왼쪽, 왼쪽. 강훈 씨 왼쪽. 정호, 너 같이 가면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이 사람 봐, 이 사람, 이 사람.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봐. 끝까지, 끝까지 올라가. 살살, 살살 조심. 그렇지. 다시, 스톱, 스톱, 스톱. 자, 가야지. 정호, 네가 자꾸 붙는다, 가운데로. 자, 끝까지 내려가. 정호, 내려가줘야지. 스톱하면 안 돼. 그렇지. 나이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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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기우시. 자, 자, 자. 반대. 자, 여기서부터 가운데 한 명, 한 명. 가운데. 그렇지. 자, 정호 벌려, 벌려, 뛰어, 뛰어, 턴, 스톱. 그렇지. 자, 내려와서, 내려와서 버려야 돼. 내려, 다시, 정호 다시 내려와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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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려워, 어려워. 잡아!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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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그렇지. 끝까지 봐줘, 봐줘, 봐줘. 그렇지. 봐줘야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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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자, 1분 남았습니다. 1분. 자, 빡세게 한 번만 올라가봐요. 빡세게. 자, 자신있게 뺏기지만 마, 뺏기지마. 정호도 달라 그래. 자신있게 달라 그래. 그렇지. 끝까지 자신있게 뺏기지 마. 그렇지. 끝까지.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자, 코너킥, 정호야, 코너킥. 자, 마지막이야, 마지막. 자, 슛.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치리야, 걸로 가면 안 돼. 뒤로 와. 뒤로 와. 꼭 끼워, 너. 꼭 끼워. 차에서 꼭 끼워. 일로 와, 뒤로 와, 뒤로. 자, 끝, 끝.